안녕하세요, 에디입니다. 여기는 송파고요. 오늘 물놀이 하러 왔어요. 워터킹덤이라고 워터파크가 있어서 여기서 오늘 가족들이랑 물놀이하고 갈 예정입니다. 워터파크, 워터킹덤 위로 올라가야 돼요. 이렇게 돼 있어요. 저희가 입장하는 데거든요. 저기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 아이들 노는 데도 있네요. 오, 물론다. 오, 오, 우와, 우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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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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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 오, 아, 오, 재밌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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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오. 지금 여기 지금 고래 뱃속 아니에요. 이렇게 됐어요. 오, 오, 너무, 너무, 오, 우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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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다. 우와! 이런 데를 이제 가는 거예요. 여기 출구가 종종 또 오는 것 같은데? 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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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떴어, 떴어. 우와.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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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오다! 오! 와우. 와우. 재밌네. 티라노. 아, 티라노 아니고, 이거 뭐죠? 여기 위에는 이렇게 생겼어요. 산토리니 컨셉. 위에 막 고래가.
아, 영상을 먹기 전에 찍었어야 되는데 요거 모듬 까치고요. 요거 18,500원? 18,500원이고 18,900원.
18,900원이요.
요거 튀김우동 요거 얼마인가요?
튀김우동 아니고 오뎅우동.
아, 오뎅우동?
오뎅 꼬치로.
얼마 이거?
13,500원.
13,500원. 아, 900원. 이거 쌀국수? 이건 얼마인가요?
13,900원.
13,900원. 이렇게 점심을 맛있게 먹고 있습니다. 이거 눌렀는데 안 돼요. 좋아, 좋아. 우와! 오! 상어 이쪽으로, 아니, 상어 아니, 고래 이쪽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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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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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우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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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도, 파도. 오, 파도, 파도. 오! 우와! 우와! 여기 안에는 이렇게 슬라이드도 있어요. 슬라이드, 저거. 뭐 이렇게 코브라 모양이야? 여기 아까 타고 온 미스터리요. 여기 파도 치고 너무 재밌더라고요. 네, 지금 여기는 썬베드에서 휴식 중이고요. 너무 오랜만에 물놀이 하니까 너무 힘들어가지고 쉬고 있어요. 여기 썬베드는 한 자리당 27,000원이에요. 이렇게 자리에서 지금 쉬고 있습니다.
씨발, 너 할 수 있구나. 너 언제 되는 거야? 아니지. 지금 나오잖아.
와, 67도.
네, 오늘 여기 송파 워터 킹덤에서 즐거운 시간 보냈고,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네, 여기는 판교에 있는 라스트리트고요. 저녁 먹으러 왔어요. 오, 맛있는 고기 냄새 난다. 여기 밑에는 이렇게 거리로 돼 있고 옆에 이렇게 식당들이 있어. 저쪽에도 가게들 있고 저쪽에 이제 판교역. 오늘 저녁은 여기 매드포갈리 먹으러 왔어요. 매드포갈리. 매드포갈리. 와, 와인 진짜 많다. 아, 피자 파스타 세트 2인 세트 있고 스테이크 세트, bone-in ribeye 스테이크 세트 이렇게 있네. 야, 71,000원, 10만원, 21만 7천원.
얘 그냥 하면 되나?
태블릿으로 주문한 거야. 아, 여기 이쪽으로 건너가면은 판교역. 오, view가 아주 좋네. 여기 안으로 가면은 판교역 나오고, 여기 아마 카카오 아지트 건물일 거예요. 카카오 아지트 건물 맞네요. 저쪽으로 가면은 이제 판교 현대백화점, 저 그래비티 호텔도 있어. 자, 저희는 요거 spicy라고 피자 먹을 거고, Crab and lobster 파스타, fresh ocean soup 파스타, garlic 까르보나라 4개 할 거예요. 와, 이거 spicy 라구 가지 파스타인데, 와,
아스타 다시 찍어. Eggplant 피자.
이거 spicy 라구 eggplant 피자 너무 맛있겠죠? 와, 색감이 진짜 장난 아니다. 어? Wow. 가지 얇게 슬라이스 해가지고, 와, 진짜 맛있겠다.
구운 가지는
야, 너무 맛있겠다. 윤기가 잘 자라고, 예, 끝에 빵이 바삭바삭하게 잘 구워졌네. 이거는 grilled chicken and risotto. 네, 밥이 들어가 있어. 와, 닭가슴살 예쁘게 잘 구워졌네. Crab and lobster 파스타,
까르보나라.
garlic 까르보나라. 요거는 fresh ocean 파스타인데 봉골레 같은 스타일이에요. 맛있겠다 이거. 피자 하나 더 먹어봐.
3개 정도 남겨.
고기도 많이 들어가 있어.
할라피뇨를 나중에 얹었어. 이렇게 같이 구운 게 아니라.
야, 맛있다 이거.
가지가 진짜 엄청 부드러워.
소스가 맛있네.
원래 가지를 구우면 좀 달아지고 맛있어져. 엄청 부드럽고 엄청 겉은 엄청
자, 요거는 garlic 파스타인데 베이컨이 들어가 있어요. 약간 까르보나라 같은 스타일이고, 한번 먹어볼게요.
맛있다.
되게 creamy하네, creamy.
완전 마늘 맛 나.
랍스터 파스타인데 랍스터가 아주 짧게 잘라져 있어요.
아니, 엄청 커. 이거 먼저 한번.
랍스터 안에 들어와 있는 느낌이야.
Fresh ocean soup 파스타라고.
아, fresh ocean soup 파스타. 와.
맛있어? 근데 국물 한번 먹어.
바다 맛이야, 바다 맛.
국물이랑 같이 먹어야 돼.
쭈꾸미.
그거 같아. 감자면? 새콤하니 맛있어.
와. 살짝 매콤하다. 자, 치킨, grilled chicken 리조또. 와. 나 너무 맛있죠? Grilled 치킨 한 맛. 치킨을 grilled한 맛인데 진짜 숯불 냄새 난다. 그 춘천 닭갈비 집에 가면은
닭갈비 냄새 나.
그 닭갈비 닭다리살을 숯불에 구운 듯한 느낌. 풍미가 아주 좋아. 거기다가 이 리조또인데 이 치즈랑 살짝 버무려가지고 버섯이랑 양파랑 잘게 아주 잘 졸인 그런 느낌. 간도 아주 딱 맞아. 너무 싱겁지도 않고 짜지도 않으면서 살짝 짭짤. 잘 먹었습니다. 네, 매드포 갈릭 맛있게 먹고 나왔고, 저희가 그 40% 할인받을 수 있는 상품권을 구입해서 그걸로 먹었고, 메뉴 4개 시켜서 7만원 정도 나왔어요.